그래 싹 다 해가 버리면 돼.
<coughs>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광석함정을 만들겠습니다.
근데 내가 자꾸 보니까 뭘 쑤시 얹어놔.
에?
아마 아버님도 강주여행에서
광석함정 이거 어떻게 되나요?
무슨 계획이라도 있는 겁니까?
나의 날수 없다. <laughs> 이렇게 날아야지.
우리 마음이 오늘 유치원에서 잘 놀았어? 네. 음, 멋진데. 뭐 먹을까?
그 고기 그 대표 남으면 좀 대표줄까?
좋았어. 그럼 목욕하고 당근 케이크 먹자.
아침 이제 아까 미리 볶고 나 똥 남아 있는데.
음.
네, 오늘 광석함정 그리고 친구들을 사랑하는 만큼 담았어요.
이게 뭐야? 정말 맛있다.
나쁜 엄마는 안 주는데 바로 이 엄마는 준다 이가 우리나 그제 맞지?
아,
뭐? 행복이 뭔데?
여기가 두근두근한 거예요.
아줌마도 너무 행복해. 여기가 두근두근하게.
두근두근.
어? 네, 이렇게 먼저 만들었습니다. 이게 동굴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아이고 깜짝이야. 아니, 놀라서 자빠질 뻔했잖요. 무슨 일이야? 엄마, 엄마 어떻게 된 거예요? 살아 계신 분을 왜
광석을 설치해보겠습니다.
죽은 사람으로 만드셨던 거야?
문서.
너 이 녀석은 어떻게? 설마 그 여자가 널 찾아온 거냐? 아버지 평생을
응? 아, 오늘 안 갔다 그래.
그리워하면서 살았어요. 아버지가 후차 후차! 그놈의 후차 하실 때도 전 어머니가 보고 싶고 그리웠다고요.
오늘 사람 좀 있디?
자, 관찰자 블럭이 이쪽으로 보도록 레드스톤으로 놔둬야 돼.
오늘 별로 없대. 우리 집은 아마 체험하고.
네 누나한테 엄마 소리 들을 자격도 없는 사람이야.
어.
모두 너희들을 위해서 그랬어. 아버지를 위해서 했겠죠. 어머니 보기 싫어서, 아버님 보기 싫어서 저희들 핑계 삼으신
예, 여기 있었죠. 회로를 숨겨보겠습니다.
저 이제 알겠어요.
곧 숨기겠습니다.
그 앞에 많으면
아버지가 왜 이렇게 저를 못마땅해 하셨는지.
여기 redstone 잘못하고
저기 뭐 안국하고
말끝마다 후처후처 하시면서
돌설치.
지나가도 하도 그 앞에 너무 시끄러우니까 가만히
어머니 보듯 저를 보셨어요. 맞죠?
잘 안 들어와.
아우, 너 닥치지 못해!
전부 그 절대 앞에서 전부 억수로 소리가.
그러다가 애선이를 모함하고 내쫓았죠! 지금 그렇게 지금 그렇게 다 말씀해 주셨으면 좋았잖아요. 예? 차라리 원망하고 미워하면서 사는 게 훨씬 더 나았어요. 알아요?
어, 이제 엄마 데리고 왔네. 살아있는 거 죽었다 하고.
말씀해보세요, 어머니.
또 무슨 또 막장 얘기를 또.
아버지가 하신 말씀
어?
사실이에요. 이대선 아버지 부인 어머니가 쫓아내신 거예요.
죽었다, 죽었다고 사망까지 해놓고 해가지고 지금 살아겠다고.
야, 아줌마 뭐야 또.
처리를 안 하나, 이 작은 엄마. 조금 했어.
강우진은 도대체 무슨 생각인 거야? 아, 그러니까 어머니 내 말 안 듣고 얼쩡대다가 아우 정말 내가 못 사는 정말.
정말 사실인 거예요? 어머니가 정말 그런 일까지 하신 거냐고요?
아, 그리고 <clears throat> 금요일 날 가고 요번 주 주말에 우리 놀아도 되나, 하루?
네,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잘못했어요, 회장님.
맞다. 여기 돌로 막아놨어요.
되나?
애선이, 애선이 그 사람이
토, 일요일 날, 토요일 날.
아!
남자가 생겨서 내 돈 빼돌려가지고서 도망치려고 그랬다고.
아, 회로 보인다. 아.
네가 그랬어, 네가. 거짓 증거 사진까지 내밀면서 네가 그랬잖아, 네가.
토요일 날 쉬어야 되는데.
토요일 날.
그것도 모자라서
토요일 날. 아, 토요일 날 우리가 쉬어야 된다고?
애선이 그 사람을 죽일 생각을 해?
응.
그래서 그 형준이 엄마가 작년 일요일 날 된다는 것 같은데.
아니, 그게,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토요일 날.
저, 저, 전 아니에요.
어디서 또 거짓말?
그럼?
강우야, 강우야, 엄마 좀 살려줘.
음.
엄마가 회사 내쫓은 건 맞는데 죽이려고 한 건 아니야.
가만있어. 다음 달에 하계제가
전 아니에요.
자, 다시 서바이벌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십일 일이고 십팔 일이 하계제.
광석함, 광석 한번, 광석 함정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우철과 내 마음이 그래서 방법이
문 뚫려있어.
재판까지 가게 되면 마음의 의사결정이 중요하다고 마음이가 너를 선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에메랄드, 아케아지, 다이아몬드, 에메랄드, redstone도 있네.
거야?
길은 정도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
오, 여기 또 있네.
마음의 한심을 사라는 거네?
세상에. 어떻게 그런 일이 있어요?
응, 캐야지. 어, 여기 다이아몬드도 있다.
그래서 나는
캐야지.
도와줄 수 없게 됐습니다.
오, 여기에 왜 관찰자 블럭이?
그런데 지유한테 막을 생각도 없습니다.
이게 뭔가 이상한데?
지유에게 변일구와 최서준 실장의 신분 세탁 자료를 주세요.
이게 더 캐보자.
네?
그러면 그걸로 지유는 최석현한테 사고 당시 증거를 확보할 수 있을 겁니다.
무슨 소리가 있는 것 같아. 티엔티는 안 터지겠는데. 티엔티 안 터질 것 같은데?
지유를 참 많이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뭐 함정이니까.
지유 덕분에 인생에 단 한 번뿐인 그런 사랑 한 것도 행운이죠.
여러분 안 터져요. 그럼 마세요.
이제 그 사랑이 끝났다는 얘기로 들려요.
사랑이 어디 끝이 있던가요? 시작은 있지만 끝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음, 항상 와, 레드스톤이 다 캐야지.
선호 네가 어머니 수술비 때문에 그 광고 알바하는 것도 다 받고 유학 가서 그 고생한 것도 내가 다 아는데 왜 그 고생을 사서
석탄이 다 캐야지. 어, 여기 에메랄드하고 다이아몬드가 있네.
걱정했던 그 시간들을 생각하면 내가 막 배신감이 든다고.
미안하다.
어, 여기 에메랄드다 캐야지.
근데 나는 회장님을 아버지라고 생각해 본 적 없어.
왜? 왜 관찰자 블럭이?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그리고 앞으로도 달라지는 건 없을 거야.
응?
글쎄, 네가 달라지는 게 없다고 해도 과연 그럴 수 있을까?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맞아. 일단은 회장이 누가 될까의 경쟁에 너도 껴야 되는 거 아니야?
난 그런 거 관심 없어. 대신 해야 할 일이 있거든.
잠깐만.
그래서 말인데
다시 고정해 보겠습니다.
너희들이 계속 나 좀 도와줘. 걱정하지 마. 우리는 민선우의 좌청룡 우백호 아니냐?
난 싫다. 배신한 놈을 내가 왜 도와주냐?
어서 많이 먹어.
왜 관찰자 블럭이 왜 이러지? 다시 보자. 관찰자 블럭이 이상하네. 에메랄드 블럭.
홍순복, 변일구, 유 회장 그 세 사람이 우리 아버지 사고 깊이 관련돼 있어. 유 회장에 대한 증거는 순복이가 가지고
관찰자가 이렇게 돼 있는데도 이상하네.
그 사람들을 압박해서 나도 증거를 찾아내고 싶어. 모두 다른 사람들 말만 듣고 짐작만 하고 있을 뿐이야. 내가 확실하게 알고 있는 건 없거든. 이게 변일구 실장이 순복이를 최서연으로 만든 증거자료야.
아니마. 아, 회로가 끊겨있어.
그 말은 유광호 본부장을 위해 난 그저 심부름하는 거니까.
예.
유광호 본부장 본인도 힘들 텐데 네 걱정 많이 하는 것 같았어.
함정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니들 참 힘든 연애한다. 어떻게 가시밭길이 끝도 없니? 유광호 본부장이 어떻게든 널 도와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차마 나설 상황이 아니니까 미안해서 그런 것 같아.
돼 있습니다.
힘들겠지만 난 두 사람이 같이 잘 이겨냈으면 좋겠다.
아, 번개는 꺼줘야 돼. 아, 약하게 해야 돼, 약하게. 에?
야, 임마, 조용히 안 해? 게임하는데. 게임하면서 뭘 이렇게 시끄럽게 떠들어? 어?
폭발로 부셔보.
마음아, 어때? 마음에 들어?
아니, 그 색깔 안 좋아하는데.
그럼 이거는 마음이 자동차 좋아하잖아.
아니, 궁뎅이 있는데.
그럼 이거 오래됐으니까 버리고 이거 새 거 가지고 놀자.
궁뎅이는 내 친구예요. 오래됐다고 버리는 거 아니에요.
돌.
그럼 우리 마음이 엄마랑 뭐 하고 놀자?
엄마 회사 안 가도 돼요?
응. 오늘 엄마가 마음이랑 같이 있고 싶어서 그래.
다이아몬드 도끼.
우리 마음이 엄마랑 뭐 하고 놀까?
수정하고.
음, 그럼 엄마랑 마음이 당근 케이크 만들어주세요.
어? 당근 케이크?
어메 어메 어메. 아, 이거 뭐하는 짓이다냐?
마음이 간식 만들어주고 있어.
으따, 꼴랑 간식 하나 만들면서 아 주방을 입구로 만들어 놓은 것이야.
귀찮게 하지 말고 나가 있어.
아이고, 원래가 사람이 안 하던 짓을 하면은 요런 거는 꼭 하긴 한 무엇을 해봐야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와, 에메랄드와 석탄, 다이아몬드 다 캐야지.
한 번은 안 해보고 한번 삐그지 말던 것이 언제 주로 아
레드스톤도 아마도 있을 거야. 다이아몬드 다 캐야지.
아, 나가 있으라니까.
나가 음식을 하고 있으면은 지우는 다가와서 어떻게 만들었어요?
어, 여기도 있네. 이렇게 해야지.
웃고 도와주고 했는데 니는 쳐다도 안 봤다며.
어? 왜 관찰자 블럭이지? 뭐가 부르는 것 같...
아직도 멀었어.
와!
야!
이렇게, <laughs> 이렇게 됩니다. 사만
조용히 하라 했지?
그것이 나한테 찌르고 그러냐.
이십 네?
무슨 게임하는 주제에 뭐?
함께 보다고 하는 것이지.
아이고, 아이고.
간식 먹일래다가 저녁 먹을 때 돌아오겠구만.
인챈트도 다 떨어졌어.
그나저나 그 오늘 중으로 되는 것이요. 그러다가 해가 먹을 거야.
계속 거기서 이렇게 방해할 거야?
어, 내가 뭔 방해를 했다고 그러냐. 나는 가만히 여기 서만 있었구만. 어따 뭐라 그스면 비키라 나가 할란게. 응?
아, 엄마가 옆에서 계속 그러니까 안 되는 거잖아. 아, 짜증나 진짜.
오늘도 여기까지 감성한 점을 해봤습니다.
땡겨, 응?
날아서 이게, 얘 어떤지 확인.
하여튼 속까지 하거냐.